작동의 군부대 매입, 부지 매입했습니다. 역곡 수영장 어울마당도 부지 매입하고 시설 설계 중입니다. 옥길지구는 이름이 법정동을 옥길동으로 할 만큼 자존심이 센 신도시입니다. 여기에 자족용지며 복합시설용지도 매입했습니다. 부천은 도서관의 천국입니다. 별빛마루 도서관도 짓고 있습니다. 전통시장 회장님들을 만나면, 상인회장님을 만나면 꼭 같은 말을 하십니다. 주차장이 없어서 장사가 안 된다고 하십니다. 도당동에는 주차장이 하나 들어서고 있습니다. 거의 이제 운영 중입니다. 이를 위해서 저는 중동 특별구역 매각에 동의했습니다. 땅 팔아먹었던 소리 많이 듣습니다. 판 면적은 12,628m 제곱입니다. 원도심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구입한 땅의 면적은 17만 4천 정도 됩니다. 대충 15배 넘는 땅을 새로 샀습니다. 이런 땅을 파는 행위라면 제가 시장이라도 계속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땅을 팔아서 만든 사업이라면 저는 꼭 그 선택을 또다시 하겠습니다. 부천시는 중동특별계획구역 공유재산 매각 수입 내역과 이 대금을 활용해서 예산 편성한 내역, 성과 등을 모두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중동 1152번지 4필지에 대한 매각대금은 1,700억 원으로 신구도시의 균형적인 발전과 주민 문화복지시설 확충을 위해서 토지 매입, 건물 신축 및 기타 사업 추진에 활용하였습니다. 작동 군부대 부지 등 10건의 토지 매입을 위해서 1,087억 원, 문화예술회관 건립 등 5건의 건물 신축을 위해서 472억 원, 원미운동장 리모델링 등 6건을 기타 사업에 141억 원의 예산을 편성하였습니다.
정부와 광역시, 기초자치단체, 구, 동으로 이어진 일제시대 이후의 행정체계 중에 구를 없앤 건 대한민국 초유의 일이었습니다. 모두가 할 수 없다고 했을 때 부천시와 부천시에 우리는 했습니다. 민주당이 집권했던 지난 정부와 부천시의회는 흔쾌히 동의했습니다. 우리는 구청을 여러 개 만들어서 시민의 편익을 높인다는 생각으로 광역동에 찬성했습니다. 새로운 행정에 대한 불편함도 당연히 존재합니다. 1년 정도 지났습니다. 부천시는 광역동 시행 후의 성공과 과오를 소상하게 밝혀주시고 설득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사전투표소 논란이 일었습니다. 사실 사전투표소는 순수하게 법률에 따른 부천시 선관위의 결정사항이었습니다. 이제 선거법 개정을 통한 사전투표소 문제가 해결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위헌 신청을 한 것이 제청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만일 축소된다면 유권자의 불편을 어떻게 해소할 것인지, 선거 현수막 감소 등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그렇게 해서 투표율은 어느 정도 목표로 높일 것인지, 투표 참여를 어떻게 독려할 것인지에 대한 부천시의 대책을 확실히 밝혀주시기 바랍니다.